안녕하세요. 오늘은 저녁을 먹으러 왔습니다. 이제 이천이십사 년이 다 지나가는데 올해 가장 고마운 사람에게 밥을 사주려고 왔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<laughs> 오늘 갈 밥집은 여기입니다. 어디였지? 아, 여기다, 여기다. 어, 여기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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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다. 여기. 여기 이자카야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여섯 시 반에 예약했습니다.
예. 자,
안녕하세요.
제가 옷을 좀 걸어드릴까요?
어, 예.
그
감사합니다.
네.
장성아 팀장님.
오늘 저녁 메뉴는 오마카세입니다. 오마카세.
오마카세.
진짜 오마카세다.
네. 깜짝 놀랐습니다. 진짜 갈 줄 몰랐네.
진짜라고. 아, 진짜라고.
씨와이는 저희가 디지티하고 저희가 이제 계열사라서
이보카세 이런 거 할 줄 알았지.
아, 그래도 올해 많이 도와주고 막, 어, 추, 출연도 많이 해주고 했는데 이 정도는 사줘야 될까 아이가 형님.
저희가 디지티한테 위탁 신경했다고
감사합니다.
아닙니다. 저희 목소리가 왜 그래?
여기 오마카세를 팔고 스시, 사시미, 튀김구이, 면, 사이드까지 오늘을 위해서 많이 굶었습니다.
축 처지셔. 축 처지셔. 아이고, 그건 저희들 저희들 스스로도 죽습니다.
와,
시작에 앞서서 두부 가리시거나 뭐 못 드시는 거, 알레르기 있는 거,
여러 데서 전화 와가지고 한꺼번에
전 없습니다.
뭐 오이, 갑각류 이런 거.
해야 되나 하고
없습니다. 다 잘 먹습니다. 건강을 위하여.
아, 자기가 물 안 먹었대.
위하여.
음, 음,
위하여가 아니다.
티스푼으로 떠서 푸딩처럼 떠서 드시면 됩니다.
큰 거다 이거지.
와우. 와우.
근데 사실 호판이 사갖고
죽이제.
와.
기사님 다 이래 다 이래.
와.
인생은 아직 살만하지. 먹을 게 많다 세상에.
안 되지.
그러니까 저는
위에는 해삼, 그 다음에 아마에비라는 단새우입니다. 그 다음에 그 오크라라는 이제 과, 그 박과의 종류의 채소고요.
음,
이거는 그 에이에스엠알 채널에서 많이 보던 건데.
팀장이
음, 맞아.
지금 있는 거에
띠에?
아, 맞아요.
대해서는
왜?
정신을 못 차렸다.
왜, 왜?
아니, 먹는 거에 정신이 빠져가지고 사진을 못 찍어.
아, 사진.
와.
네 시간 이상 찐 전복이랍니다. 전복. 이야, 오. 전복 내장 소스 진짜 맛있겠다. 와, 이런 거 먹으면 그런 거 생각 안 나나.
뭐요?
열심히 돈 벌어야 되겠다. <laughs>
그치.
남의 인생이 중요해.
음, 문어 밑에 있는 이 풀떼기 이름
아이 그 사람
아, 그거, 그거는 일본 깻잎 시소라고 합니다.
뭐였죠? 아, 일본 음, 시도 시도. 처음 느껴보는 향이죠.
현대전 다시 출발.
일단 삼키기가 싫어요.
음.
알겠습니다.
왜요?
계속 씹으면 계속 맛있네요.
아,
<laughs>
<laughs>
아니야?
음, 나도 처음에 이거 향이 좀 그랬는데 계속 생각나.
대사지라고?
그러니까.
요거는 드실 때마다 와사비만 살짝 얹어서 드시면 돼요.
올해 한 사월쯤
음,
음,
간.
아기관.
제휴 팀장이 동네 팀장 거 사고
음.
이 텍스처라고 해야 되나? 질감이 그렇지.
크림 같다. 와, 아무도 간이라고 생각 못한다.
있는데 그거야. 이민자는 품절돼서 이십일만 원에 팔고.
눈 가리고 먹으면.
여기 회, 회가 박살난다.
네. 아, 그래요?
음, 이게 활어가지고 숙성회거든.
나 교토.
일하다가
아, 진짜요?
언제?
한 번 먹어보고 싶었는데 숙성회.
막 하다가 토요일 날이었나?
숙성회 소금에 찍어 먹는다 이거.
한 번도 안 먹어봤어, 숙성회.
운전했어. 근데 내가
일요일.
와사비 소금 찍어 드시고 한 점 와사비 간장 찍어 드십시오.
이틀 동안 숙성한 강어회랍니다. 소금에 찍어가지고. 와.
첫 숙성입니다. 인생 첫 숙성회. 와, 어지럽다. 아, 진짜 맛있다.
다음은 마다이 참돔입니다.
와.
와우.
드시는 방식은 똑같습니다. 한 점 와사비 소금, 한 점 와사비 간장.
참돔 회가 혓바닥으로 눌리잖아?
하얀색 전.
녹아. 와. 와, 방어다 방어.
이거는 국내산 방어가 아닙니다. 저는 일산 방어.
음.
살이 좀 더 국내산보다는 틀립니다. 더 찰지고 기름이 더 많습니다.
음. 이게 기름 있는 회가 맛있거든.
진짜 얼마 만인지 모르겠네. 옛날에 기현이가 진짜 한 주 먹을 것 같은 것 같은데. 근데 이익도 그렇고 매출도 그렇고.
음. 물 안에 종이 찢어지는 거 알아요? 입에 넣자마자 진짜 다 빡 찢어지는데 진짜 기가 막히네.
야, 표현력 좋다.
이렇게 케이스가 된다라고 해서 물건을 욕심내 가지고는 안 될 것 같아.
야, 이거 한번 치자 이거. 내가 이거를 진짜 사주고 싶었거든. 근데 이제 사줘야지
삼 년 뒤를 생각해.
와,
사줘야지 했는데 기회가 안 돼가지고 고맙다.
그래야 회사 생활을 제일 오래 할 수 있어.
여긴 진짜 진짜 굉장한 곳이다.
근데 방어 특공대 이에 안 나온 걸 좀 섭섭했다.
근데 영업은 제휴도 그렇고 광고도 그렇고 월요일도 그렇고.
근데 또 가정사 이야기 합니까? <laughs>
그래 또 우리 딸내미가 두 마리 잡아가지고 막 조회수 폭발해가지고 이제 떡상했어. 야, 사진 찍으면 진짜 이쁘겠다.
이거는 진짜 이쁘게 나오겠다.
어, 나도 이거는 찍어야 되겠다.
일단 위에서 잠깐만
회 식는다 얼른 먹자.
이 컨테이너 운영에 대해서 아는 사람. 근데 장성하고 목요일 날 따로 이렇게 둘이 있게 될 때 물어본 게
들고 마시거나 스포츠 하시거나 마십시오.
자기 하고 싶은 거 막 하는 거야.
짜증나.
이거는 방어입니다.
김영호도 안 하고
한 점 와사비 소금.
야, 뭔가 그 허겁지겁 배고픈 느낌을 쫙 깔아앉혀주네, 맞지?
나름 김정호가 저번 좀 한다잉. 짜지런데 자꾸 짧게 하라고 그러는 거야.
참돔입니다. 기호에 따라서 와사비만 살짝 얹어 드셔도 됩니다.
어, 카메라를 그냥 비슷한 그런
참돔 초밥. 방어 초밥,
근데 그걸 내가 볼 때는 그게
참돔. 와, 이건 이거 맛은 내가 봤을 때 종결이다. 이 참치 스시.
네.
와, 여긴 이 진짜 이거는 그냥
몰라. 생각은 뭐 조금 느끼는 이런 기분.
그냥 끝.
한지. 얘는 한지.
이제 끝났다. 한지 초밥.
한지 좀. <laughs>
음.
거기서 이제 스무 살 먹고 이거는 내 아들가 말아요.
야, 니네 일요일마다 여기 와라 이제. <laughs>
또 메뉴 받아 받아주시더라고요.
종교가 생겼습니다. 스시교.
야, 와.
한국말 스타일이 원래 그래서 그래. 이 내가 겪어본 사람은
장난 아니지? 네, 감사합니다. 와.
왜요?
예상 다 알아들어.
맛있죠?
와. 음, 뭐지? 음, 뭐예요? 제가 먹고.
이거 참치 다징, 뱃살 다징.
음. 음, 진짜 말 안 하면 뭔지는 모르고 그냥 와 맛있다 먹겠다. 음.
잘 먹고 있는 건지도 잘 모르겠다. 전 지금 맛에 취해 있어요 지금.
야, 스시 지있네.
진짜 취해 있다.
이제 이 집 주인공 나온다.
두 분 중에 꽁지 좋아하시는 분?
끝났다. 저 좋아합니다.
아, 네.
꽁지, 꽁지.
꽁지.
영업할 때보다
와, 이 집 주인공.
맡기면 되고요.
와, 후토마키.
잠깐만, 얘는 한번 찍어야겠다.
와.
근데 그때는 그랬어요. 그때 오늘
야, 이거 입에 한 입에 넣어주는 한 입에 먹는 건가?
토토스 간 그 중국
어?
일본에서 명절에 먹는 거예요.
중국집 사장 그분
아, 한 입에 다 먹어야 돼요?
네, 그래야 고기 들어옵니다.
같이
시키는 대로 해야 돼.
그래.
오늘 누가 했어요? 그
쉽지 않은데 턱 빠지는 거 아이가?
아, 으, 아, 으, 아.
권일이?
아, 예.
아니야, 그때 권일이는
와.
우리 리에상 일본 사람이야.
음.
좋대 좋지.
그럼
이게 뭐예요?
하고 사 일 만에
굴 후라이입니다.
아, 굴 후라이.
그때가 내가
와, 돌았다.
대리구나. 대리.
이거 몇 번 좀 찍어주세요.
음.
터미널을 어떻게 만들 거냐 그렇게 해가지고 대배대결하면 러시아 회장, 러시아 회장이 회장이 오는 거야.
와, 이 미쳤는데. 와,
그러면 또 선수 붙여야
괜찮으세요?
너무 맛있어요.
이 사람들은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내가 조수석에 이제 앉아 있었으니까 내가 발표한 사람인지 몰랐나, 몰랐나 봐.
와우. 와, 근데 닭육수 미쳤다. 어, 이게 닭육수가 들어간 우동인데 진짜 맛있어요. 와.
그리고 준비는 시켰는데 차
그냥 먹으래요?
후식이야, 후식.
어떻게 투자해 오겠다 막 이런 게 올라왔고, 나는 러시아 쪽이니까
이게 계란이랑 마랑 새우가 들어갔대.
이건 진짜 사기다 이거.
국방부는 터미널 사업에 진출해야 되니까
진짜 사기다.
그치?
고 짜고 뭐 하는 거는 네이버 보고 정리.
이야. 네, 잘 먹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내가 진짜 가서
가지 어, 어떤 가지?
와, 너무 행복했다.
절, 절 한번 하고 갈까요 이제 입구에서. 덕분에 오늘 햇바닥 호강했습니다.
내년에는 또 한 번 더 데리고 와줄게. 많이 출연해라.
예.
아, 이렇게 또 맛있는 거 먹고 기분 좋게 나왔습니다. 제가 지금 연말에 너무 바빠가지고 영상 편집을 하고는 있는데 업로드가 늦어지고 있습니다. 최근에 이제 대만 연수도 다녀오고 큰 요트 타고 또 좋은 데도 한번 다녀왔거든요. 그리고 이제 제가 일월 달에는 이제 해외 전지훈련을 계획을 하고 있어서 이제 또 그거 준비하느라고 많이 바빴습니다. 이제 영상 빨리 업로드 하도록 노력해 볼 거고, 올해 요트고기 사랑해주신 구독자 오백 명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 <laughs> 좋아. <laughs> 아.